하나님이 주신 땅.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은 그 땅에서 땅이, 땅이 여러분요, 막 엉겅퀴가 나고 가시가 나가지고 땅이 쓸모없는 땅이 되어버리면은 그것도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땅을 복되게 하사, 땅을 복되게 하사, 예, 땅도 주시고 땅을 복되게 하시고, 할렐루야.
땅을 복되게 하사. 아멘.
땅을 주시는 복, 그리고 그 땅이 잘 되도록 하시는 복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땅을 차지하는 자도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고, 또 그 땅에서 잘 되기 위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반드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아멘.
하나님의 축복이 떠나버리면은 한 나라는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립니다. 우리는 뭐 인간이 막 정치 잘하면 될 것 같죠? 아니, 대통령 된 사람이 정치 잘 안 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잘하고 싶죠. 근데 그거 잘 돼요? 만만의 땅콩입니다. 정치를 하려고 그러면요, 옛날에 그 워싱턴이 그랬잖아요. 성경을 모르고 어떻게 정치를 하냐. 에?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나라를 다스리냐 이 말이요. 어떻게 다스릴 거예요? 내 사람 뜻대로 그냥 내 욕망대로 하면 될 것 같죠? 천만의 말씀. 백날 해도 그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위에 딱 서야 정치도 잘 되고 경제도 잘 되고 가정도 잘 되고 개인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고래고래도 잘 되고. 예? 고래고래 그 이름 참 잘 지어놨대 내가 보니까. 예? 하나님의 반석 위에 딱 서야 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지. 성문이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야 되는 거예요. 어? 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세상이라는 게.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요, 그게 복이잖아요. 어? 그 보문 알잖아요. 보문. 이번에 아까 빨간 지도 한번 더 내봐. 빨간 지도. 아, 저 앞에 있는 거. 어. 이거 한번 보세요. 이제 빨간 데는 요, 요밖에 없어요. 요. 이거요. 전부 지금 이제 푸른색입니다. 이제 다 자유민주주의. 빨간 데는 요밖에 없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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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이것도 아니에요. 이미 이, 이, 이쪽도 다 끝났고. 어? 왜 이렇게 됐냐면은, 이거 해보니까 막 저주가 임하네요. 저주가. 복이 아니고 뭐가 임해요? 저주가 오는 거예요. 저주가. 저주가 와가지고 나라가 폭삭 망해버렸어요. 먹고 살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두 손 들고 전부 다 자유민주주의, 전부 다 미국하고 손잡고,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됐을 때에 막 미국 언론에서 뭐라고 떠듭니까? 소련이 말이야, 어, 미국 대통령 선거에 개입하지 않았냐? 어? 잘 보이려고. <laughs> 뭐 그래가지고 뭐, 뭐 흘러갔습니다만은, 다 이제는 자유민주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없어요. 음. 어느 날 인도의 한 왕자가 빅토리아 여왕을 접견한 자리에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영국이 이렇게 번성하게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 능력은 어디에서 나온 것입니까? 이렇게 빅토리아 여왕에게 물어봤어요. 빅토리아 여왕이 누굽니까? 야, 한번 대봐요. 어, 이분이에요. 어, 이거 실제 옛날에 이 서양 사람들은 이, 이 초상화를 그릴 때에 얼굴 모습 그대로입니다. 딱 그 이분이 빅토리아 여왕이에요. 예. 열여덟 살에 왕이 돼가지고 육십사 년을 영국을 치리했는데 이분이 답이 그거래요. 책상에 올려있는 성경을 가리키면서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게 뭐예요? 성경. 이 책 보니까 막 성경이 많이. 그때는 사실은 성경도 없잖아요. 성경 있어봐야 막 아닌 게 아니라 한 면에 하나, 한 군에 하나, 뭐 이 정도밖에 없는 책인데 그 책을 갖다 얼마나 읽었는지 막 그냥 때가 묻어가지고 그런 책을 가리키면서 이 책 때문이라. 이 책 때문에 이 나라가 이만큼 이렇게 융성해요. 빅토리아 여왕이 산업혁명을 했잖아요. 빅토리아 여왕이 자유민주주의를 이 세계에 딱 굳힌 사람이 빅토리아 여왕이에요. 어? 대단한 여자예요. 보통 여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빅토리아 여왕 시절에 세계 땅 칠십 퍼센트가 영국 땅이었어요. 세계 땅 몇 프로? 그때는 중국도 영국 땅이었어요. 어? 대단한 나라예요. 그래서 그랬죠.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예? 이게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통해서 정치를 하니까 정치가 잘 되더라. 땅을 차지하게 됐다 이 말입니다. 평양 산정현 교회에 유계준 장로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깡패였습니다. 이분도 깡패였는데 하루는 보니까 스물세 살 때에 아니 그 선교사들이 평양 거리에 나와가지고 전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깡패들을 딱 끌어모아가지고 오늘 저놈 좀 걸려주자 이래가지고 이 유계준 장로가 이 깡패들하고 그날 마포 삼열 선교사를 한번 때려버리려고, 어? 한번 묵사발을 내려고 이래가지고 깡패들이 딱 모여서 분위기를 딱 잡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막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 시작합니다. 누구한테? 유계준 씨한테, 깡패한테.
그래가지고 그 순간에 이 사람이 한량없는 은혜를 받아버렸어요. 깡 선교사를 막 쭉 펴려고 하다가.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깡패 집단을 바로 해산해버렸어요. 이분이 대단한 분이거든요. 예. 깡패 집, 자기 깡패 두목이었으니까 깡패 집단을 해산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스물다섯 살에 이 유덕준이라는 어떤 아가씨와 이제 결혼을 해요. 결혼해가지고서 이 육남 이녀를 낳았는데, 이 육남 이녀를 낳고 마흔다섯 살에 산정현교회 장로가 됩니다. 평양 산정현교회가 유명한 교회죠. 그 누구 생각이 나요? 주기철 목사님. 그 사진 한번, 이 사람이 주기철입니다. 어, 이분이 유계준 장로고, 이 두 분이에요. 주기철, 주기철 목사님, 유계준 장로. 근데 이다, 이때에 주기철 목사님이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달에 순교, 순교하셨는데, 그 순교하기 전까지 옥살이 한 오 년 사 개월 동안 옥바라지를 우리 유계준 씨가 전부 다 했어요. 유계준 장로가 어, 옥바라지를 전부 다 했습니다. 그 막, 뭐 우리 주기철 목사님 뭐 말도 못해, 못하잖아요. 예? 그런 이, 이 저 유계준 장로도 신사참배 반대했어요. 창씨개명 반대했습니다. 독립투사들을 자기 집에다가 재웠어요. 의식처를 제공하고 독립자금을 엄청나게 내줘요. 원래 유계준 장로 아버지가 엄청난 부자였대요. 그 땅이 엄청났나 봐요. 이래가지고 거기다가 자기 집에다가, 그리고 이제, 이제 첫 아들을 낳아가지고서 기념으로 자기 집에다가 미림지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다리 미림지 교회. 미림지 교회를 개척합니다. 그리고 오 년 사 개월 동안 이제 이 주기철 목사님을 잘 옥바라지를 잘하고, 그리고 주기철 목사님의 가족들도 전부 유계준 씨가, 유계준 장로가 다 그 뒷바라지를 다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해방이 됐잖아요. 해방이 돼가지고 좀 자유를 누릴까 싶었는데 세상에 이 공산당이 들어와서 가만히 보니까 이 분위기가 너무 살벌해요. 이래가지고 자기 가족 마누라하고 육남 이녀하고 그리고 주기철 목사님의 가족들을 전부 남쪽으로 내려보냈습니다. 예, 다 내려보내고 자기만 남아서 평양 산정현교회를 지키고 있었어요. 그리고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죠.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 북한군 보안부에서 와가지고서 이 유계준 장로를 잡아다가 감옥에 집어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계속 내려오다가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하면서 구이팔 수복이라고 그러죠. 구월 이십팔일 날 서울을 다시 수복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북한들이, 이놈들이 북으로 쫓겨 올라가다가 이 유계준 장로하고 김익두 목사님하고 조만식 장로하고 이런 북한의 아주 기독교 거물들을 막 잡아다가 대동강 언덕에서 총살을 시킵니다.
그때 다 순교했어요. 우리가 뭐 늘, 늘 말하는 그 김익두 목사님, 조만식 장로 이런 분들. 예. 그러니까 이 유계준 장로라는 분은요, 정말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그거 우리나라 대표적인 순교자 주기철 목사 아닙니까? 이분을 옥바라지하고 뒷바라지하면서 그렇게 자신의 생을, 그리고 이 공산주의와 대항하다가 그리고 마지막 생을 보내는 그야말로 믿음의 사람, 충성의 사람, 헌신의 사람, 오직 하나님을 위한 사람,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생을 살아갔는데, 이런 분들은 하늘에서도 큰 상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상만 아니에요.
아멘.
땅의 상도 엄청납니다. 육남 이녀 한번 볼까요? 요 나오나 한번 내봐요. 한번 보세요. 장남 유기원 한번 읽어봐요. 의사, 어디에서? 미국에서 애아빠. 그 다음에 둘째 유기영 부산대 의과대 교수. 셋째 유기선 의학박사 법률가. 셋째 유시천 전 서울법대 학장 법학박사. 유기진 미국 시카고에서 외과의사. 유기묵 미국 일리노이주에서 의사. 장녀 유기옥 용산에서 누가병원 경영. 누가병원이 어디 있어요?
그게요.
어, 어, 커요?
그게 지금은 없을 거예요.
아, 지금 없어요? 음.
우리 살던 데서 한 정거장쯤 가면은 그때 그 원장이 장씨라고 들었고 그 집 딸이 우리
어. 음. 아, 그렇겠네. 예.
동생이야.
아, 오케이.
<laughs>
그 다음에 차녀 유기숙 뭐예요? 약학사 전 숭실대학교 총장 여자입니다. 그 다음에 전 국무총리 이한빈 박사의 부인이에요. 네. 아, 물론 꼭 뭐 이렇게 태어날 필요는 없지만 이분은 이렇다 이겁니다. 이분은, 이분의 생애는 이렇게 됐다 이런 이야기예요. 예? 우리가 다 이렇게 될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 위해서 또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땅을 차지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현실만 바라보고 땅만 바라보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아멘.
오늘 내 현실만 바라보면 눈앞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을 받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뭔가 새로운 세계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차지하는 비결이 다른 것 없어요.
아멘.
하나님의 복을 받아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복, 세상에 주는 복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이 아름다운 복을 받아야 우리가 정말로 이 땅에서 땅을 차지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땅을 차지하는 자는 하나님께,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들여진 자, 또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들이 땅을 차지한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이런 복을 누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자리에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오늘.